고양이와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불안할 때 제가 어떤지, 왜 불안한지, 그걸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이요.
한 드라마를 향한 열정과 집착, 그리고 그것을 놓는 경험을 통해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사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나 간식을 주든 주지 않든 설거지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엎드릴지언정 자리를 뜨지는 않는다. 그러니 이유가 뭐든 나와 함께 하고자 하는구나 싶다. 그럼 나는 기특한 마음에 묻고 싶다. 나래야, 너 진짜 뭐 해?
나는 내 생각보다 논리적이지 못했고 감정적이었다. 꿈을 내려놓지도 완전히 믿고 밀고 가지도 못했다. 그 꿈은 해낼 수 없는 일이라는 마음이 커질까 두려워 피해 다녔다. 해낼 수 있다고 믿으려 노력하면서 감정의 소용돌이는 거기서 발생한다.
모든 사람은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에 있다. 꿈처럼 살던 삶에서 깨어나 있는 그대로의 삶을 분명하게 바라보고 참다운 나를 깨닫는 여정. 그 길 위에서 누구나 자신만의 아이템 조합을 가지고 그것을 길라잡이 삼아 방향을 잡고 나아간다.
독립출판 과정과 귀여운 고양이와의 삶을 엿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모두 꼭 언젠가는 관계를 원하고 불안하고 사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재밌으니까요. 이 책의 내용과 공명해야 할 사람이라면, 그럴 인연이라면 이 책을 보게 되실 겁니다.
네네.
관계에 대한 기록이다.
자기의 시간이다.
세 가지 사랑의 응집체다.
함께해요.
안녕.